안녕하세요. 자이탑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검단 신도시에 위치한 파라곤 보타닉파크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단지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팔백팔십칠 세대로 총 열 개 동입니다. 준공연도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오월경이며 최고층수 이십오 층입니다. 난방 방식은 지역난방 열병합 방식이며 평형은 삼십삼 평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삼십삼 평 B타입 내부를 공유합니다. 판상형 쓰리베이 구조로 주방 맞통풍형이고요. 일단 거실을 보시면 발코니 확장형으로 와이드한 너비 면적을 자랑합니다. 좌측에는 수납에 용이한 팬트리 공간이 위치하고요. 바로 뒤 주방을 보시면 디귿자형 주방 패턴으로 동선이 편리하며 다양한 수납 공간을 자랑합니다. 주방용품 보관에 용이한 팬트리 공간입니다. 주방 옆 발코니 공간입니다. 세탁기 자리와 실외기실이 위치합니다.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. 발코니가 별도로 위치하고요. 자동 빨래 건조대 및 대피 공간이 위치합니다. 안방 구성으로는 드레스룸, 파우더룸, 부부욕실이 위치합니다. 붙박이장이 설치된 작은 방 공간입니다. 현관 전실 및 신발장 공간입니다.
욕조가 설치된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. 이것으로 검단 신도시에 위치한 파라곤 보타닉파크 삼십삼 평 B타입 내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아파트 매매나 전월세 찾으시면 언제든지 자이탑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